지금 보시면 밭에 애들도 되게 상당히 물들었죠. 그리고 밭이 보시면은 이렇게 양가해 같은 경우는 물기가 좀 있는 데도 있지만 거의 어느 정도 좀 말랐어요. 마른 애들이 많죠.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은 이거를 조금 설명해 드리려고요. 그리고 판매, 이거는 대품이라 판매를 못 주라 판매를 못하고, 지금 ISI 92-45 에케베리아 아가보이데스 마리아인데요. 얘가 요게 그 도감 마리아, 이게 진품이잖아요, 여러분. 제가 진짜 이 농장에 가갖고 얘를 보고 너무 반해갖고 이거를 그때 갖고 왔었어요. 그리고 이게 이제 자, 저쪽 가서 이제 설명할게요. 이제 보고서는. 자, 한번 모주를 이렇게 보세요. 제가 이제 얘 아기를 판매를 하려고 지금 이거 모주를 보여드리는 겁니다. 자, 모주를 이렇게 자세히 자세히 한번 보세요. 왜냐면 그 지금 얘에서 자구를 떼서 큰 아이가 이 아이하고 조금 폼이 틀려요. 왜냐면은 <clears throat> 약간 이건 밭에서 있었고 분에다 키우니까 아무래도 뭐 열화 현상인지 아니면은 뭐 그런 건지는 모르겠는데 약간 그 노리끼리하게도 변하네요. 그래서 제가 한번 그거를 좀 보여드리려고. 자, 여러분 우리 한번 가봐요. 아유, 창들도 너무 예쁘다. 여러분, 창들은요 정말 포스가 남달라요. 창이 유행이 가다 말았는데 또 유행이 오겠죠 뭐. 그죠? 지금 이제 국민다육 철화들이 지금 유행을 하려고 준비 중이죠. 창철화도 유행이 오겠죠, 여러분? 저만의 생각일까요? <laughs> 아유, 우리 애기. <laughs> 아이고 이뻐라, 아이고 이뻐라. 저 입을 장난해 놓은 거 봐. 아이고 이뻐, 우리 애기. 오, 잘 잤어. 아이고, 그랬어. <gasps> 오야 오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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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뻐라, 아이고 이뻐라, 아이고 이뻐라, 아이고 이뻐라, 아이고 이뻐라. 세상에, 아이고 이뻐라, 아이고 이뻐라. 엄마한테 저렇게 그냥 <gasps> 애교를 다 떨어. 아이고 이뻐, 아이고 내 새끼. <laughs> 자, 여러분 보세요. 아까 모주하고 좀 틀리죠? 자, 여러분 이게 뭐냐면 약간 물이 빠지기도 했고요. 강한 햇빛으로 약간의 열화 현상이 약간 같이 왔을 가능성도 있고요. 폼은 다 이 그 엄마하고 똑같은 아이입니다. 맞아요. 이게. <coughs> 그래서 이거는 <clears throat> 아주 귀한 품종이에요. 국내에도 별로 없어요. 왜냐면은 모르겠어요. 뭐 어떻게 이게 다르게 유통이 될지는 모르겠는데 제가 이제 농장 사장님한테 확실히 여쭤본 걸로는 이 품종은 이렇게 많이 수입이 들어온 품종이 아니다. 그래서 사장님도 이거 귀한 품종이라 이렇게 이거를 본인이 갖고 계셨다. 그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러면서 저하고 통화를 하셨을 때 이거를 많이 번식해 놓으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국내에 없을 거다고 그 말씀을 하셨고요. 그래서 이 아이의 가격은 상당히 좀 무겁습니다. 지금 아이고 잠깐만요. 제가 그거를 <clears throat> 이거를 센치를 재야 되는데 됐어요. 됐어요. 여러분 죄송합니다. 자를 보여드려야 하니까 자로 이제 일단 센치부터 보여드릴까요? 지금 보시면은 화분은 지금 8cm 분에 지금 얘가 들어가 있는데요. 8cm? 아니지. 17cm 분이 17cm 분에요. 요 아이가 들어가 있는데 지금 전체 길이는 한 11cm 정도 나와요. 11cm. 근데 여러분 뭐냐면 저는 물탱이로 안 키운다고 했잖아요. 물탱이로 안 키우고 얘를 단단하게 이렇게 키우기 때문에 얘는 사실은 11cm가 나오지만 거의 15cm가 넘는 대품인 거죠. 대품인데 얘는 저는 짱짱하게 이 안에서 이렇게 마디게 마디게 이렇게 키우는 거예요. 흙 배합도 이 아이는 상토하고 마사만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키우는 거고요. 요거는 IsI92-45 에케베리아 아가보이데스 마리아 진품입니다. 이거는 이제 농장 사장님한테 제가 확실히 그 확인을 하고 제가 이렇게 올리는 거기 때문에 맞는 거고요. 요 아이 가격은 뭐 이렇게 유튜브 상의 가격을 얘기하면 놀라실까봐 가격은 <laughs> 말을 못 하겠고, 일단 관심이 있는 분들은 저한테 전화를 주세요. 밑에 전화번호를 제가 남길 테니까. 뭐 이런 거는 사실 명품이니까요. 왜냐면 쉽게 구할 수는 없어요. 이게 많이 어디에 있는 것도 아니고, 제가 예전에 농장에서 가격이 이거보다 좀 작았을 때 조금 가격을 주고 사왔었죠. 그러기 때문에 이 아이는 귀한 품종이기 때문에 여러분 <clears throat> 이 아이는 한번 매니아분들도 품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이거보다 좀 사이즈가 작은 게 있는데요. 요거보다 사이즈가 작은 거는 제가 38만 원에 팝니다. 아, 요 아이는 좀 사이즈가 대품이라고 보셔야 돼요. 그래서 관심 있는 분은 ISI92-45 에케베리아 아가보이데스 마리아 진품이 갖고 싶으신 분은 저한테 이렇게 아래 하단에다가 옆에다가 그 하단에다가 연락처를 제가 남길 테니 한번 여러분 전화 주시면 되겠어요. 이따 또 예쁜 상품으로 제가 찾아뵐게요.